안녕하세요, 윤약사입니다. 오늘은 세인트 존스 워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세인트 존, 성요한이라는 침례교도의 순교일에 순교자의 피를 상징하는 붉은 반점이 이 세인트 존스 워트 식물의 잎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인트 존스 워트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네요. 세인트 존스 워트는 전통적으로 우울증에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우울증, 불안감, 긴장 이런 여러가지 신경증을 가진 분들께 효과가 있었다고 했고요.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로부터 신비한 힘을 지닌 식물로 여겨져 왔고요. 전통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많이 사용되어져 왔습니다. 우울증이 만연한 현대사회에서 더욱더 부각되는 천연물이기도 합니다. 주요 효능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우울증 개선, 불안증 개선, 갱년기 증상 완화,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 효능이고요. 이와 같은 효능을 낼 수 있는 바탕이 되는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바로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입니다. 전문 의약품으로 사용되는 항우울제 SSRI, 그러니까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이 약물처럼 세로토닌의 재흡수를 억제하여서 세로토닌 수치를 올릴 수가 있고요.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 수치도 상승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메커니즘으로 여러가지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울증 개선 효과입니다. 3,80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한 27번의 임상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결론을 내보니 경증에서 중증의 우울증에 SSRI와 같은 항우울제와 거의 동등한 효과를 나타내었다라는, 실제로 유럽과 우리나라에서는 우울증 개선 목적으로 세인트 존스 워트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효과입니다. 불안증 개선. 우울증도 개선시킬 수가 있고 우울감, 불안증 이러한 기분장애도 개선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약간 기분이 다운되어 있는 멜랑콜리한 상황에서 먹으면 도움을 잘 받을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로는 갱년기 증상 완화 효과인데요. 갱년기 증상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불안, 긴장, 홍조, 발한 여러 가지 신경증들이 있습니다. 신경증과 우울감 이런 것들을 세인트 존스 워트가 잘 개선시켜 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각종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상당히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이걸 타깃으로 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회라민 Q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서양승마와 세인트 존스 워트를 같이 넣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세인트 존스 워트 단일 성분으로 만든 제품이 있는데 바로 노이로민이라는 제품입니다. 노이로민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처방으로 많이 내주기도 하는데요. 불안, 무기력증, 가벼운 우울감을 개선시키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럼 얼마나 먹어야 될까? 복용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세인트 존스 워트 일반적인 복용량은 하루 300에서 1200ml, 300ml짜리 제품이 있다. 그러면 한 알에서 두 알 정도, 하루 한두 번 정도 먹으면 도움이 되겠죠. 중증의 갱년기 증상이나 어느 정도 중등도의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고용량을 먹어야 합니다. 하루에 900에서 1800ml 정도로 먹어야 충분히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부작용은 없을까? 일단 독성은 없고요. 부작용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위장장애, 설사, 입마름, 알러지 두통, 어지러움, 피로감 같은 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될 것은 바로 상호작용입니다. 세인트 존스 워트는 다양한 약물 상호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항생제, 항우울제, 항응고제, 그리고 항바이러스제, 면역 억제제 등과 상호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 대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다른 약물의 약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상호작용이 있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타약물 복용 시에는 꼭 의사나 약사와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아이허브 추천 제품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세인트 존스 워트의 지표물질은 히페리신이라는 건데 일반적으로 0.3%로 표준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지표물질이 표준화된 원료를 사용한 제품이 좋겠죠. 네이처스웨이, 레이크 애버뉴, 그리고 CGN의 제품 모두 표준화된 원료를 사용을 했고요. 세 가지 제품 모두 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하셔도 효과가 좋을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세인트 존스 워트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